네, 한류와 언어 4주 3차시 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PPT 자료 18쪽 함께 보도록 할까요? 네. 일제시대 대중가요 형성기의 서구와 일본의 영향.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차시에 살펴보았던 영화와 같은 맥락에서 어떤 그 영미 문화권의 서구 문화, 또 그리고 일본 문화가 어떠한 영향을 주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거의 맥락은 같다고 보면 돼요. 네. 한국에서 대중가요가 대중적 문화상품의 형태로 소비된 것 또한 영화와 마찬가지로 일제 식민치하의 근대화 시기, 우리가 앞쪽에서 배웠죠. 그러니까 그 이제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그런 근대화 시기에 시작되었죠. 그리고 대중가요 또한 영화에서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로 미국 등지에서 유성기와 음반이 직접 혹은 일본의 영향을 거쳐 소개되고 소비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한국인들이 유성기를 최초로 접한 것은 1880년대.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축음기라고 하는 존재가 이제 좀 인식되고 소비되기 시작한 것도 역시 1925년 무렵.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920년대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아마 중고등학교 때 국어를 배울 때 막 굉장히 많은 문예지들이 나오고 그러했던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식민지 시대 속에서 나름의 순수예술과 대중문화, 순수문화나 대중문화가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그야말로 뭐 뿌리를 내린다는 표현도 그렇고 나름의 그 어떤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또 그 뭐 그야말로 식민지 시대 나름대로 문화를 지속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1920년대가. 그래서 1925년 무렵이고 당시에서 일본에서 만들어낸 레코드가 주로 이제 한국에 유통됐죠. 수입이 돼서 유통을 하게 된 거죠. 한국인의 목소리가 음반에 담긴 최초의 일은 1895년 선교사 알렌의 주선으로, 선교사 알렌, 네, 알렌의 주선으로 박춘재를 비롯한 한국의 국악인 10명이 미국까지 갔어요. 그래서 우리 앞에서 빅타라고 하는 그런 그 빅터죠, 빅터. 근데 이제 그 표현을, 그 표기를 빅타라고 했거든요. 창과 민요를 녹음을 했고 이게 그 당시에 미국의 일간지 기사로 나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주로 한국의 민요들이 일본 음반 제작, 미국 음반 제작회사의 그 지사인 일본 지사에서 녹음되고 이제 음반으로 만들어진 게 이제 주로 한국 대중가요의 어떤 시발점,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영화랑 거의 패턴은, 패러다임은 뭐 똑같은 거예요. 다음 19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양 음악의 도입과 일본식 장가. 자, 그러니까 영화도 마찬가지죠. 영화, 뭐 순수 문학 뭐 다 마찬가지인데 사실 직수입보다는 물론 직접적인 영향도 있어요. 왜냐하면 근대화라는 명칭 자체가 서구화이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타의에 의한 것이건 뭐 일본처럼 메이지 유신 같은 자의에 의한 것이건 뭐 메이지 유신도 어떤 의미에서건 서구의 영향력이 당연히 컸기 때문에 어떤 근대화라는 용어 자체가 서구화예요. 그래서 뭐 직접적이건 간접적이건 이제 그 서구 문물의 영향을 크게 받게 되죠. 특히 이제 우리가 한류라고 했을 때 이제 케이팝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장르이기 때문에 대중가요의 뿌리에서 서구 음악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 근데 이 서구 음악의 첫 시작은 찬송가예요. 찬송가. 네. 자, 개항기에서 일제시대 초기에 이르기까지 한국에 들어온 서양 음악은 1880년대 중국을 거쳐 예수교의 찬미가, 찬송가죠. 찬미가로부터 이제 용어가 그 당시에 찬미가였던 것이고요. 이후 본격적인 서양 음악의 국내 유입은 1893년 미국 선교사들에 의한 것으로 아펜젤러의 배재학당이 서양 음악 보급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됐어요. 이 서양 선교사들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대중문화사에서도 중요하지만요. 나중에 이제 뒤쪽에 가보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서양 선교사들, 특히 국어학적 연구나 뭐 여러 가지 그 어떤 한국의 교육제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최초의 교과서를 삼인필지라고 하는 세계서 교과서를 만든 사람도 서양 선교사였고, 주로 지금의 어떤 영한사전이나 뭐 노한, 뭐 일한사전, 뭐 한영사전 이런 것들을 만든 초기에 그런 것을 대역사전이라고 해요. 사전 만드는 작업에도 이 선교사들이 큰 역할을 했고, 한글에 대한 연구의 그 뿌리에도 이 선교사들이 큰 역할을 했어요. 말하자면 앞선 그 선진 서구 문물을 갖고 들어온 사람들이죠. 뭐 이 사람들의 목적은 선교였지만 기본적으로 서구 근대화에 큰 역할을 해준 사람들이고, 일본과는 달리 종교적인 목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착취와 약탈을 목적으로 한 사람들은 아니에요. 종교를 선의의 어떤 선교를 목적으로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서양 선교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그 어떤 일제강점기의 근대화의 또 다른 중요한 축으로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할 필요가 많고, 물론 이런 그 서구의 뭐 선교사들만 들어온 것은 아니고 뭐 정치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정치적인 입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친일적인 사람도 많았고 친러적인 사람도 많았지만 주로 이제 선교사들은 종교적인 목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약자인 조선 민중들을 위해서 굉장히 애쓴 분들이 많고, 그래서 뭐 대한민국 건국 훈장이라든지 건국의 공로로 큰 역할을 한 그런 분들이 많아서 역사에 이제 이름을 남긴 분들도 많지요. 네, 다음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대중적인 유행가의 성격을 띠는 창가. 네, 일본식 창가. 그러니까 사실 창가라는 말은 별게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창, 판소리도 창이라고 하잖아요. 노래를 부른다는 뜻이기 때문에 노래창의 노래가예요. 그래서 뭐 특별한 의미는 노래라는 뜻인데 우리가 보통 창가라 하면 일본식 창가를 떠올리는 경향이 굉장히 많고, 이게 이제 그 엔카풍의 일본 유행가죠. 지금의 트로트와 이제 트로트의 뿌리를 일본식 창가 엔카다 이렇게 말하면 사실 또 좀 가슴 아픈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대중문화사를 보면 그 배경이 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알 수는 있습니다. 먼저 중국과 일본에서 서양의 그 송의 뜻을 한문으로 창가라는 말을 썼고, 한국 개화기에는 찬송가와 유사한 서양 노래로서의 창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뭐 찬송가만 있는 것은 아니니까 대중에게 알려져서 이제 창가라고 불렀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노래라는 뜻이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일본의 영향이 제일 크다 보니 이제 이후에는 좀 좁은 의미로 받아들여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한국의 대중가요에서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이게 되었는데요. 이 창가라는 의미가 미국 찬송가식의 영향이 들어간 곡과 더불어 서양 음악의 가사를 붙여 부르는 곡, 앞에서 우리가 배웠죠. 번안곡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1번의 의미의 창가는 좀 더 서구적이고 일반적인 송의 의미라면, 두 번째는 서양 음악이 1차로 일본화한 뒤 다시 들어오는 일본풍의 곡들이 한국말로 번안 혹은 번역되어 소비되는 이 두 가지의 흐름이 있었는데, 나중에 창가의 의미는 일본식 창가, 그래서 2번의 의미로 좁은 의미로 좀 더 좁은 의미로 사용되다 보니 창가라는 용어가 조금 부정적인 배척해야 할 외색의 의미로 후대에 많이 이제 사용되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네, 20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음반, 뭐 신파극, 대중가요 등 모든 것이 서양의 것을 원전으로 삼으면서도 그것이 다시 일본에서 해석 변형되어 들어오거나 아니면 일본에서 처음 만들어진 것이 음악적으로 변화를 거치지 않고 가사만 번안되어서 들어와서 소비되는 것이 주류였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1920년대 이후에 일제강점기의 한국의 초기 대중가요는 결국 일본 대중가요의 한 부분 집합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다. 네, 그 사실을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문화라고 하는 것은 고립되어서 형성될 수는 없어요. 고립되어서 형성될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우리가 예를 들면 뭐 고급 문화라 생각하는 아악도 뭐 중국의 음악도 영향을 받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것을 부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으나 우리가 식민지 침탈을 받던 시기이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그닥 긍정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또 한 가지 앞서 봤다시피 이 시기에 대중문화가 상당히 영화나 뭐 음악이든 지금 다 일방적이라는 것, 네, 그것이 이제 하나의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는 거죠. 네, 일제시대 내내 서양 음악의 영향 또한 끊이지 않고 한국에 유입되고 있었지만 주류는 앞서 말한 것처럼 일본풍의 가요, 창가, 엔카조의 노래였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뭐 선생님도 뭐 이런 쪽에 뭐 이건 뭐 이제 또 요런 쪽으로 가면 문화학적으로 가면 또 전문 분야들이 있으시죠. 전문 분야들이 있어서 또 좀 더 정교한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이제 선생님은 좀 더 보편적이고 약간 교양 차원에서 일반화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일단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문과에서 답사라 fieldwork를 가요. 요즘은 뭐 코로나라 뭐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얘기인데 그러면 뭘 하냐 하면은 뭐 국어는 다 배웠을 테니까 뭐 현대문학이 있고 고전문학이 있고 국어학이 있잖아요. 그럼 국어학은 방언조사를 하고요. 현대문학은 뭐 작가들의 생가를 찾아간다든가 시비를 찾아간다든가 그런 거를 하고, 그럼 고전문학을 뭘 하냐 하면 민요라든지 설화라든지 전설이라든지 그런 것을 채록을 해오는 거예요. 물론 학부생들이 가서 얼마나 전문적인 채록을 대단히 전문적인 채록을 해오는 것은 아니지만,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런 일종의 연습을 하는 거죠. fieldwork에 대한 연습을 하는 것인데, 근데 이제 학생들이 민요를 채록을 해오면 대부분 일본식 창가, 그 다음에 특히 뭐가 나오냐면 1940년 이후에 일본이 태평양 대동아 공영권을 부르짖으며 이제 중국을 포함하여 한국은 당연하고요, 동남아시아를 침탈하는 이제 그 2차 대전에 참여해서 이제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경우에도 노동력을 수탈하고 이제 강제징용 여러분들 이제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뭘 하냐면은 뭐 한국에 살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있겠지만 뭐 우리의 서남 쪽은 굉장히 곡창지대잖아요. 거기서 예를 들면 아주 비옥한 쌀이 생산이 되면 그거는 다 군산항이나 목포항을 통해서 일본 본토로 갑니다. 아니면 군량미로 가고요. 그리고 이제 정작 수확을 한 조선 사람들은 그야말로 거칠은 밥만을 먹고 살게 되는 거죠. 쌀 구경을 잘 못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수탈을 당하면서 끊임없이 노동을 하면서 노동요를 부르게 돼요. 이것도 사실 창가풍의 노동요가 되는데 답사를 가면 그런 것을 채록해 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할머니들이 이제 대부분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고 이제 뭐 한 거의 2000년대, 2010년대 이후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2000년대 중반 정도까지 가면 그 시절에 이제 1910년대, 20년대, 30년대생들이 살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일제 강점기를 경험하고 6.25를 경험했던 분들이라 그 당시에 노래들을 아는데 사실 이제 민요는 아닌데 본인들은 민요라고 생각을 해요. 조선말로 불렀으니까. 근데 이제 스타일이나 뭐 예를 들면 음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형적인 일본식 창가, 엔카풍의 그런 노래가 되는 것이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일제시대의 대중문화의 속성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화와 이제 노래, 대중가요를 살펴보았고, 뭐 이 당시에 드라마라든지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컨텐츠들이 K-무비, K-드라마, 뭐 K-팝 뭐 이런 것들이지만 실제로 이제 드라마는 없잖아요. 드라마는 없기 때문에 이제 주로 영화와 음악이 어떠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었는지는 아마 충분히 짐작할 수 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네, 21쪽으로 가서 해방 후 대중문화의 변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해방 후 대중문화 변천에 대해서는 이제 이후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제 구체적인 대중문화 얘기를 하면서 부분적으로 좀 더 보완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올 텐데, 일단은 요번 주에는 해방 후 대중문화의 전반적인 변천에 대해서만 일단 살펴보고, 구체적인 얘기들은 이제 어쨌든 우리는 지금 일제시대가 아니라 특히 이제 해방 후에 여러 가지 대중문화의 변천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세부 사항들은 향후 주차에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살펴보는 것은 전체적인 맥락에서 1945년 해방 후에 전쟁을 겪고 경제 개발을 하는, 그다음 군사 독재를 거치면서 민주화를 하게 되면서 어떠한 대중문화의 특성을 갖게 되는가를 한번 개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1쪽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구 대중문화 유입, 일제시대도 끊임없이 유입되고 있었으니까요. 한국전쟁은 미국에 대한 맹목적 친밀감과 미국 문화에 대한 동경 심리를 형성하게 했어요. 사실은 이러한 그러니까 한국 사회는 지금도 굉장히 새로 대통령이 뽑혀도 갈등이 지금 굉장히 끊임없이 나오죠. 그러니까 굉장히 단기간에 외세에 의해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또 전쟁을 겪으면서 굉장히 단기간에 경제 개발을 하고 굉장히 단기간에 민주화가 이루어진. 자, 예를 들면 유럽 같은 경우는 1789년에 프랑스 혁명을 거치면서, 그쵸? 민주화와 공화정과 그 다음에 공화정 왕정이 반복되는, 그 다음에 산업혁명과 그런 모든 과정들이 거의 200년 이상의 시간을, 200, 300년의 시간을, 미국도 마찬가지죠. 독립전쟁을 거치면서 남북전쟁, 독립전쟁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수백 년 동안 이루어졌던 그런 과정을 우리는 한 100년, 사실은 어떻게 엄밀한 의미에서는 해방 이후기 때문에 100년도 안 되는 시간 속에서 다 이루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냐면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세대 간의 소위 말해서 갈등이라기보다는 갭차가, 여러분들의 표현에 갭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자, 내가 여러분들한테 부모 세대인데 선생님은 태어났을 때 세계 최빈국이었는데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한 12나라, 한 그런 나라 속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서적으로 간단히 말해서 BTS가 빌보드에서 상을 받는 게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격과 우리 세대가 느끼는 감격과 지금도 생존해 있는 1930년대생, 20년대생, 40년대생이 느끼는 그런 정서적인 차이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승화되면 좋은데 요즘은 갈등의 상황으로 너무 많이 드러나고 있어서 참 간혹은 선생님이 엄청난 애국주의자는 아니지만 어떤 나라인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큰 고통과 생명을 바쳐서 만들어 놓은 나라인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 좀 정치를 좀 잘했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선생님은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긴 하지만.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여러분들이 보는 많은 교수님들이 미국 유학을 많이 가셨죠. 미국 유학을 많이 가셨고 이게 사실은 과거의 중국에 대한 어떤 중화사상, 중국에 대한 사대주의가 미국에 대한 사대주의로 바뀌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으로 물론 뭐 이제 뭐 그 독문과 불문과 이렇게 어떤 그 특정 언어권과 관련돼서 유럽으로 유학을 가는 분들도 많지만 전반적으로 한국 전쟁에서 미국이 뭐 이제 사실 해방 직후에 신탁 통치를 하면서 남한을 미국이 통치를 지배를 하게 되잖아요. 그 이후에 미국과 한국의 관계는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혈맹이니 뭐니 해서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게 되고 뭐 이제 가난하던 시절 유학생들이 풀브라이트 장학금으로 유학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굉장히 다른 관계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문화에 대해서 대중문화뿐 아니라 교육제도 모든 것에 굉장히 맹목적인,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정서 속에도 사실 있습니다. 우리 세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서 특히 미국은 대중문화, 지금까지도 모든 대중문화를 좌지우지하는 그런 나라죠. 네, 그래서 이 대중문화 전반의 친미주의와 또 여러분도 알다시피 미국 기본적으로 반공주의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데올로기가 뿌리 깊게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선교사들이 들어올 땐 대부분 카톨릭이었거든요. 이제 그 19세기, 20세기에. 그런데 우리는 굉장히 개신교가 굉장히 세력이 뭐 요즘은 주춤하지만 커져 있는 상황이 뭐냐면 주로 이렇게 미국과의 관계에서 이제 예를 들면 미국에서 특히 6.25 이후에 많은 선교 활동을 통해서 봉사 활동을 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유학을 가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개신교의 세력이 굉장히 그런 확대되고 한국 교회도 기본적으로 어떤 미국의 청교도적인 그런 어떤 배경들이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뭐랄까요, 그런 연결고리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1960년대, 이제 1960년대 전쟁 이후죠. 군사정권에 의해 급속한 산업화와 근대화 정책이 추진되면서 이제 대중매체인 매스미디어가 확산되기 시작하죠. 이때 아마 여러분들 가끔 TV에 보면 마을마다 전화기 한 대, 이제 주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거기 구멍가게라고 우리 부르는 것들이죠. 전화기와 TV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누가 뭐 한다 그러면 거기 다 몰리는 거고, 전화기 한 대 있는 집에 전화를 하면 그 집에서 다 동네방네 누구 전화 왔다 다 해주고, 뭐 어쩌다가 뭐 국제 경기 한 번 있으면 그 집에 다 모이고, 그래도 없던 미디어가 생긴 것이죠.
뭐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60년대 미국을 중심으로 1차 미디어 혁명이 일어났는데 그때 TV와 라디오죠. 우리나라에서는 70년대 미디어 혁명이 TV와 라디오의 보급을 통해서 미디어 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후에 또 다시 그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텐데요. 1961년 문화라디오, 그 다음에 63년 동아라디오, 처음에 우리 앞쪽에서 지난 차시에 배웠던 오케 경성방송국 그 하나 정도였다면 지금 이제 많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1961년에 TV 방송국이 개국을 하게 됩니다. KBS, 그 다음에 MBC가 1970년에, 그리고 64년에는 상업방송인 TBC, 동양방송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JTBC의 전신입니다. JTBC의 전신인데 이 TBC는 80년대 전두환 정권 시절에 이제 통합이 돼버려요. 뺏어와요. 뺏어서 KBS ETV로 넘어가게 돼요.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겠지만 ETV로 넘어가면서 그때 이제 이 시절에는 그 탤런트나 이제 뭐 아나운서들의 전속이라고 했어요. 전속 탤런트, 전속 아나운서, 전속 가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을 각 방송국에서 뽑아가지고 전속으로 시키니까 그 방송국의 드라마에만 출연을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이 아는 거는 개그맨들이 그랬죠. 뭐 웃찾사 SBS에서만, 뭐 그다음 개콘에서는 KBS에서만, 뭐 이런 식으로 뽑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가 이제 TBC를 흡수를 하게 되니까 KBS ETV로 하게 되니까 KBS 1은 뉴스와 교양, KBS ETV에서는 여러 가지 좀 더 오락적인 것, 그렇게 하면서 TBC 소속의 탤런트들과 아나운서들이 대거 KBS로 이동을 하게 돼요. 네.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이후 이제 종합편성, 종편과 케이블들이 활성화되면서 JTBC가 다시 부활이 된 것이죠. 네. 옛날에 선생님 어릴 때 TBC의 드라마가 더 재밌다. 확실히 이제 민간의 상업방송들이 그 시절에도 더 재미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그리고 1968년, 여러분들은 모를 텐데요. 썬데이 서울이라고 해서 옐로 저널, 황색 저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신문 뭐 가끔 이렇게 가판대 뭐 있는데 이렇게 여성들이 비키니 입고 있는 찍은 사진이 있는 그런 잡지예요. 그 당시에 좀 예쁜 여배우들, 탤런트들, 이런 것들이 대중적 주간지들이 속속 등장하고 여성지들이 뭐 여성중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고요. 동시에 지금 여러분들은 상상할 수 없겠지만 어린이 잡지들도 만들어져요. 세문안, 뭐 소년중앙 같이 대중적인 어린이 잡지, 그러니까 만화가 들어가 있는 어린이 그 월간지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네, 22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실 일제강점기에는 아무래도 일본의 그 대중문화 영향이 컸다면 지금 미국의 사실 이제 그 전쟁 이후 미국의 영향력이 커지게 되니까 미국의 이제 대중문화 영향이 커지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한국 전쟁 당시에 위문 공연을 왔던 마릴린 먼로가 여기 있습니다. 마릴린 먼로가 한국에 왔던 거예요. 먼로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뒤에서 선생님하고 같이 수업하는 그런 내용 중에 어떤 그 스테레오타입이라고 해서 할리우드의 영화 편성, 영화 제작 과정이 한국의 영화 제작에 굉장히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떤 먼로와 그레이스 켈리의 어떤 그런 정형화시킨 배우를 양성하는 그런 과정, 또 뭐 팬덤의 형성 그런 얘기를 할 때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보면 미팔군 공연쇼 60년 이렇게 돼 있어요. 미팔군이니까 미 주둔한 미군, 주둔 미군인데요. 그 안에 이 사람들이 뭐 얼마나 사는 게 재미없겠어요. 남의 나라 와서. 그리고 가난하고 못 살, 지금 미군들이 오는 거랑 다르죠. 지금 오면 재밌는 일도 많고 또 뭐 한국인 나라는 매력적인 나라로 돼 있으니까 그렇지만 옛날에는 어디 뭐 좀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 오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공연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미팔군 공연쇼가 공연쇼에서 노래를 부른 가수나 이런 사회를 봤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나중에 70년대에 한국의 어떤 그런 TV 방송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막 이름도 그래요. 뭐 프라이보이, 뭐 미국식 표현이죠. 왜냐하면 이제 미팔군에서 공연을 하면서 사회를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워커힐에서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 워커힐에 공연을 하는 게 있어요. 워커힐 쇼가 있거든요. 지금 카지노 있는데, 그때 이제 이 워커힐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도 잘 알겠지만 그 6.25 전쟁에 참전했던 장군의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세요. 그 워커힐은 그냥 말 그대로 그야말로 서울의 외곽에 있던 곳이에요. 거기서도 역시 일종의 미군을 위로하기 위한 공연 쇼들이 일종의 한국의 대중문화의 어떤 그런 틀을 만드는데, 공연 문화, 소위 말해서 공연 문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윤복희 씨라고 아는지 모르겠는데 윤복희 씨라고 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미니스커트를 도입한 여성이에요. 그래서 윤복희, 윤향기, 이제 남매인데, 이 윤복희 씨가 아주 어릴 때부터 이 미팔군에서 이제 노래를 불렀던 사람인데 가창력이 대단한 사람이죠. 네, 뭐 그런 것들입니다. 네, 그러면 27분이나 됐으니까 23쪽부터는 4차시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차시에서 봐요.